여러분, 장마는 무엇인가? 장마는 비가 기온이 바뀔 때 나는 그런 현상을 말하는데, 겨울 바뀌는 계절이 바뀔 때 나타나는 현상인데, 왜 그렇게 겨울 나타날 때마다 장마가 일어나냐? 잠깐만요. 뭔지 알아요? 일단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그 장마란 무엇이냐? 뜨거운 기운, 따뜻한 기운. 따뜻한 기운, 운입니다. 따뜻한 기운. 때문에 따뜻한 기운이랑 차가운 기운, 차가운 기운과 바람, 그 둘이 계속 차가운 기운, 따뜻한 기운, 이렇게 얘네 두 명이 계속 계속 둘이 전진하다 보니까 서로 만난 거예요. 서로 싸울 때 물방울들이 생기면서 하늘로 뚝뚝 떨어지니까 기온이 바뀔 때 이렇게 장마가 내립니다. 아시겠습니까? 끝 하겠습니다.